보듬월드. 반갑다, 반가워. 저는 우선 오늘, 아니 나 너무 너무 재밌는 얘기 있었다니까? 나 너무 기분 좋은 일 있었어. <clears throat> 우선은 내가 파닭을 먹고 싶었는데 파닭을 먹게 된 게 정말 행복한 일이고요. 내가 파닭 보여줄까? 근데 내가 이모한테 파닭을, 이모 파닭 많이, 파 많이 넣어주세요 했거든. 그랬더니 파를 정말 많이 넣어줘서 너네가 보고 충격받을 수도 있어. <coughs> 아니, 가짜 이모지. 진짜 이모가 어딨냐? 아, 있지. 어, 우리 이모. 그치. 우리 이모 회기에 있어. <laughs> 아니, 내가 이모 많이 주세요 했는데 진짜 많이 준 거야. 잔디밭 아니야. <laughs> 완전 맛있겠지. 파를 시켰는데 치킨이 왔어요. 근데 저 파가 하나도 안 매워서 어떻게 물, 그, 그 물에 담가서 매, 매운 거 잘 뺐는지 진짜 파만 씹어도 아무 매운 맛이 안 나요. 진짜 엄청 개운하고 엄청 상큼하단 말이야. <clears throat> 아니, 저 파가 진짜 아삭하고 진짜 싱그럽다니깐요. 아니, 나 시든 파 안 좋아해. 익힌 그 시든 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, 저는. 그래서 파 넣어서 저는 먹는 음식이 가끔 아빠가 라면 끓여서 아빠가 억지로 넣은 파 말고는 저는 안 먹어요. 시든 파 안 먹거든요. 눅눅한 파, 쭈글쭈글한 파, 물렁물렁한 파. 여기 어떤 치킨인지 모를 거야. <clears throat> 파돌리기송을 불러달라고요? <laughs> 아니, 파닭을 먹었다고 파돌리기를 불러달라고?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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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논리적인데? <clears throat> 저는 파를 안 먹어요, 잘. 아니, 굳이 파는 약간 그 어, 추가적인 재료잖아. 파를 중심으로 하는 음식은 없잖아요. 파김치 말고는. 음. 그, 그래서 뭐 찌개든 탕이든 뭐 조림이든 이런 게 파가 들어가도 파를 먹기 위해서 만든 음식은 아니다 보니까 파는 잘 안 먹거든요. 익힌 파, 물렁한 파. 근데 상큼한 파는 먹을 수 있어.
예. <clears throat> 그쵸. 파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는 중요한데 파를 씹고 안 씹고가 중요하진 않잖아요. <laughs> 하여간 요 밑에 있는 왼쪽 거는 후라이드고 오른쪽 건 양념인데, 아니 어떻게 두 마리가 한 마리랑 두 마리랑 차이가 삼천 원인가 밖에 안 나는 거야. 원가가 얼마나 싼 거야. <laughs> 그래서 한 마리는 어, 하여간 얼마고 삼천 원 더해서 두 마리를 준다는 거야. 이건 무조건이다. 나는, 나는 오늘도 고객님이다 하면서 오늘도 마케팅에 당했다 하면서 두 마리를 샀지. 두 마리를 시켰지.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왼쪽에 있는 후라이드는 팥소스를 줘서 국물 같은 소스인데 뭐 파를 거기다 끼얹는 건지 저기다가 후두루두루 뿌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나는 그런 눅눅한 부먹은 싫어해서 파를 찍어서 국물을 뚝뚝 흘리면서 치킨에 얹어서 돌돌 말아서 먹었어요. 저는 찍먹했고요. 겨자 아니에요. 겨자 아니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저기 지-, 양 진짜 많아. 배달의 민족에서 그 리뷰가 되게 좋길래 이거 한 처음 본 건 아니고 한, 한 네 번, 서너 번째거든요. 근데 리뷰가 진짜 좋길래 아니 어떻게 알바들을 계속 쓴 건지 어떻게 리뷰가 막 좋은 소리밖에 없고 점수도 이렇게 높지 하면서 봤더니 진짜 괜찮아. 아, 난 튀김옷 두꺼운 거 싫어하는데 튀김옷 두꺼우면은 그 밀가루 맛 나면서 좀, 좀 닭의 맛을 해친달까? 그리고 막 이제 고기랑 따로 노는 느낌 때문에 되게 싫어하는데 <clears throat> 저거는 괜찮더라고요. 일 인 이 닭은 안 되고요. 저는 저거의 삼분의 일 정도 먹었어요. 삼분의 일 아니고 사분의 일? 좀 많이 남았긴 한데 내일도 또 꺼내서 먹고 그러면 돼요. <laughs> 콜라요? 콜라 코카콜라 줬어요. 콜라는 코카콜라지. <clears throat> 선배님 당연히 원닭이겠죠? <laughs> 아닙니다. 꺾어서 먹었습니다. <laughs> 제대로죠? 꺾어 먹었어요. 오늘 아니야, 우유는 안 먹었고 <clears throat> 기분이 좋아서 그만. <clears throat> 하여간 그랬고 이제 맛있게 먹었고 아, 보관요? 아, 파랑 분리해서 냉장 보관해놨어요. 치킨은 어차피 또 확 데워 먹어야 돼서 그냥 냉장 보관 따로 통에 담아놨고, 파는 걷어서 또 따로 놔뒀어요. 음, 또 파가 얹은 채로 두면은 점점 그, 그 기운과 그 원기를 잃어가면서 이렇게 시들시들 이렇게 치킨 위에 눕는단 말이야. 빠져가지고. 각이 풀린다고 각을 딱 잡고 이렇게, 이렇게 탱탱하게 서 있어야 되는데. 파 많이 먹으니까 뭔가 치킨 먹었다는 부담이 줄어들지. 맞아. 야채를 먹었는데 파, 치킨을 좀 곁들인 기분이랄까? 나는 저녁에 야식으로 야채를 먹었다. 거기에는 치킨이 조금 섞여 있었던 정도? 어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방송 알림 눌러주세요. 재미없게 보셨다면 그래도 한번 눌러도. <laughs>